다행히 태종은 소헌왕후를 찾아가 왕비를 폐하는 일은 없을 것이니 염려 말고 일어나 밥을 먹도록 하라 라는 말을 합니다. 그리고 대신들에게는 그 아버지가 죄를 지었어도 딸이 후비가 된 일은 옛날에도 또한 있었으며 하물며 형률에도 연좌한다는 명문이 없으므로 내가 이미 공비에게 밥을 먹기를 권하였고 또 염려하지 말라고 명령하였으니 경 등은 마땅히 이 뜻을 알라 하며 왕비를 폐하는 문제를 거론하지 못하도록 합니다. 당시 소헌왕후가 임신 중이었기에 이런 결정을 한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이때 잉태하고 있던 아이가 안평대군 이용이었습니다. 이렇게 지키게 된 왕비 자리가 기꺼웠을까요? 왕비가 된 순간 친정아버지가 죽임을 당하고 친정어머니가 노비로 전락했으니 그 자리는 가시방석과 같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아비 세종조차 아버지의 힘에 눌리는 시절이니 소헌왕후는 가슴속 깊이 울분을 삭힐 수밖에 없었지요. 그리고 4년이 흐른 후 1422년 5월 10일 시아버지 태종이 사망을 하게 되는데요. 세종은 오랫동안 어머니를 만나지 못한 소헌왕후가 안쓰러웠던지 세종 6년 소헌왕후의 어머니 안씨와 소헌왕후를 만나게 해주려고 합니다. 그런데 신하들이 왕비를 죄인과 만나게 할 수는 없습니다 라며 반대를 하는데요. 세종은 중궁이 어려서부터 외조부 안천보의 집에서 자의가 지극히 두텁다. 지금 안천보가 나이가 많이 들어 중궁을 보고 싶어하니 중궁이 그 집에 나가서 보게 하면 어떻겠는가 라는 말을 했고, 소헌왕후의 외할아버지 안천보의 집에서 소헌왕후와 어머니 안씨가 만날 수 있게 배려해 주기도 합니다. 집안의 변고를 겪고 7년 만에 모녀 상봉이 이루어졌으니 비통하고 애틋한 상봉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태종의 3년상이 끝난 후 조정에서는 소헌왕후의 어머니 안씨를 노비 신분에서 풀어줘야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문제를 논의하게 되었고, 1426년인 세종 8년 소헌왕후의 어머니 안씨를 노비 신분에서 해방시켜 평민으로 삼으라는 세종의 명이 내려옵니다. 이때 대신들은 신분을 완전히 회복시켜주는 것이 어떠냐라며 주청을 올리는데 세종이 태종께서 시행한 일은 내가 변경할 수 없고 또 그 천한을 삭제하였다면 안씨는 이미 왕비의 어머니가 되니 비록 봉작이 없더라도 무엇이 문제겠는가라는 말을 합니다. 신하들이 국모의 어머니를 어찌 서인으로 두려 하십니까 하며 다시 의견을 올려 결국 안씨의 신분을 회복시켜줍니다. 하지만 심온의 신분은 회복시켜주지 않는데요. 그의 신분이 회복되면 그 아들들이 관직에 진출할 수 있게 되는데 태종이 이미 결정한 것을 번복할 수 없다는 논리였던 것이죠. 그렇게 세종은 소헌왕후가 사망할 때까지 또 자신이 죽을 때까지 심온의 신분을 회복시켜주지 않습니다. 세종이 아내인 소헌왕후를 아낀 것은 맞지만 그도 한 나라의 왕이었기에 왕권을 약화시킬 결정은 하지 않았던 것이죠.
심온이 사면된 것은 소헌왕후의 아들 문종이 왕위에 오른 후로 문종은 심온을 사면하고 신분을 회복시켜준 후 심온의 아들들에게 벼슬을 내려 조정에 나올 수 있게 해줍니다. 소헌왕후의 동생 심해와 심결은 칠품 벼슬을 받고 관직에 진출할 수 있었고 훗날 고위직에 오르게 되며 심온의 집안은 명문가로 자리 잡게 됩니다. 자, 이런 아픔을 겪었지만 소헌왕후는 속내를 드러내지 않고 남편 세종을 조용히 내조했는데요. 1346년 10월 세종은 문종의 두 번째 세자빈인 순빈 봉씨를 폐하게 되는데 이때 소헌왕후의 덕을 널리 칭송한 기록이 있습니다. 우리 조종 이래로 가법이 지극히 바로잡혔고 내 몸이 미쳐서도 중궁의 내조에 힘입었다. 중궁은 매우 성품이 유순하고 언행이 훌륭하여 투기하는 마음이 없었으므로 태종께서 매냥 나뭇가지가 늘어져 아래에까지 미치는 덕이 있다고 칭찬하셨다. 이런 까닭으로 집안이 지금에까지 이르도록 화목하였다. 세종과 소헌왕후가 이렇게 화목한 가정을 이끈 것과는 달리 그의 아들 문종은 두 명의 세자빈이 폐서인되고 한 명의 세자빈이 병으로 사망하는 등 부인복이 없었으니 소헌왕후는 아들이 많이 안타까웠을 것 같습니다. 소헌왕후와 세종 사이에 8남 2녀를 두었는데요. 세종은 5명의 후궁 사이에서 10남 2녀를 두었으니 부부의 금실이 상당히 좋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나저나 고기를 좋아하면 아들을 많이 낳는 것일까요? 세종은 아들을 18명이나 두었네요. 세종은 총 8명의 후궁을 두었는데요. 소헌왕후는 후궁을 투기하는 일이 없었으며 세종이 총애하는 후궁에 대해서는 특별히 융성한 대우를 해주었다고 합니다. 후궁들 역시 소헌왕후 심씨의 소생들과 손자까지 양육하는 등 왕비와 후궁의 관계가 조선 역사를 통틀어 가장 좋을 때가 아니었나 싶네요. 소헌왕후가 내색을 하진 않았지만 친정을 몰락시킨 시아버지에 대한 원망이 없었을까요? 원망과 깊은 슬픔, 절망을 숨기고 있었을 것으로 짐작이 되는데요. 그래서일까요? 세종과 혼인을 하고 거의 1, 2년 터울로 자식들을 낳았는데 친정이 몰락한 그 사건이 있은 후 5년간 아이를 낳지 못합니다. 그리고 첫 딸 정소공주가 13살 어린 나이로 사망했을 때 자신이 시아버지를 원망하는 마음이 커서 나쁜 마음을 품었기에 이 같은 벌을 받은 것이라며 슬프게 울었다고 합니다. 선천적으로 고운 마음을 가진 여인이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 시아버지를 원망하는 마음까지 죄스러워했다는 것이죠. 소헌왕후는 개인적인 아픔을 뒤로하고 세종을 적극적으로 내조했는데요. 1426년인 세종 8년 2월 세종이 강원도 횡성으로 사찰 겸 사냥을 나갔는데 그 사이 큰 화재가 일어나자 당시 임신 7개월이었던 소헌왕후가 화재 진압을 진두지휘하게 됩니다. 인가 1630호가 불에 타고 32명이 사망한 대형 화재였는데요. 소헌왕후는 한양에 남아있는 모든 대신과 백관들에게 화재가 일어났다 하니 돈과 식량이 들어있는 창고는 구제할 수 없게 되더라도 종묘와 창덕궁은 힘을 다하여 구하도록 하라 라는 명을 내립니다.
그리고 이날 저녁 대신들이 소헌왕후에게 화재에 대한 상황 보고를 하는데 소헌왕후는 상황에 맞는 정교를 내리며 침착하게 화재를 진압할 수 있게 명을 내리고 화재가 진압된 후 오늘의 재변은 이루 다 말할 수 없으나 종묘가 보존된 것만으로도 다행한 일이다 라는 말을 합니다. 소헌왕후는 또 노인들을 위한 연회를 베풀거나 명나라의 공녀로 파견하는 처녀들의 전별연과 같은 국가 행사를 주관하기도 합니다. 중궁전이 사정전에 나아가 나이 80 이상의 노부에게 연회를 베풀었다라는 기록이나 중궁이 경회루에 나가 처녀 7명을 불러보고 전별연을 베풀었는데 처녀의 어머니와 친족들도 연회에 참여하였다라는 기록 등이 남아있네요. 세종은 이런 자신의 아내 소헌왕후를 깊이 존경했고 소헌왕후가 들어오고 나갈 때면 항상 친히 일어나 공경의 예를 표했다고 합니다. 1444년인 세종 26년 소헌왕후의 친정어머니 사망국대부인 안씨가 세상을 떠나게 되는데 세종은 장례 비용을 궁궐에서 내리기로 합니다. 장례가 끝난 후 문종의 총애를 받고 있던 승의 홍씨의 딸이 4살 나이로 사망을 했고 또 세종의 다섯째 아들 광평대군이 천연두에 걸려 다른 처소로 옮기는 등 소헌왕후를 힘들게 하는 일들이 계속 일어났는데요. 세종과 소헌왕후가 밤낮으로 광평대군을 돌보았지만 결국 광평대군은 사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1446년인 세종 28년 3월 24일 소헌왕후가 몸져 눕게 되는데요. 자식들을 먼저 보내고 마음의 병이 깊어져 병이 든 것이죠. 세종은 밤낮으로 소헌왕후의 병소를 찾았고 약재를 구하거나 기도를 올리는 등 소헌왕후의 병세를 낫게 하기 위한 노력을 합니다. 하지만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소헌왕후는 52세의 나이로 아들 수양대군의 집에서 눈을 감게 됩니다. 소헌왕후의 무덤은 태종의 무덤이 있는 헌릉 서쪽 언덕에 조성되는데요. 1438년 세종은 자신이 묻힐 수릉 자리를 정해두었는데 그 자리에 소헌왕후가 먼저 묻힌 것입니다. 소헌왕후 사망 후 왕비의 자리가 오래 비었으니 새로운 왕비를 들이시라는 신하들의 건의가 있었는데 세종은 끝까지 받아들이지 않으며 왕비에 대한 의리를 마지막까지 지킵니다. 그리고 4년 뒤인 1450년 세종이 승하하자 문종은 수릉에 세종과 소헌왕후를 합장하게 되는데요. 이것이 조선왕릉 중 최초의 합장릉입니다. 그런데 예종 때 이곳이 왕릉터로 부적절하다고 해서 현재 경기도 여주로 옮기게 되는데요. 처음 세종의 무덤을 헌릉 옆에 조성할 때 서운관 부정 최양선은 이 수릉자리가 왕위 계승이 끊어지고 장자를 잃을 흉당이라는 주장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세종은 끝까지 부모님 곁에 묻히기를 고집했던 것이죠. 문제는 세종이 사망하고 2년 뒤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최양선이 예언했던 대로 세종의 맏아들 문종이 병에 걸려 사망을 한 것입니다. 이후 문종의 외아들 단종도 유배지에서 죽음을 맞게 되었지요. 단종을 밀어내고 왕위에 오른 세조 역시 맏아들 의경세자를 잃게 됩니다. 결국 세조의 둘째 아들인 예종이 왕위를 잇게 되었는데 예종의 맏아들 인성대군마저 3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왕실의 대를 이을 장남들이 연이어 사망을 하자 결국 조정에서는 세종의 능을 다른 곳으로 옮기기로 하고 명당을 찾아 나서게 되었고, 그렇게 새로운 장지로 결정된 곳이 지금의 경기도 여주인 것이죠. 훗날 지간들 사이에서는 이곳으로 세종의 능을 옮긴 덕분에 조선왕조가 100년은 더 연장이 되었다라는 말이 나돌기도 했습니다. 아버지의 죽음과 친정 몰락의 서러움을 감내해야 했던 소헌왕후 심씨, 불교에 깊이 심취했던 그녀는 아마 드러낼 수 없는 심리적 고통을 불교에 기대어 의지했던 것 같은데요. 그녀가 사망한 후 세종은 아들 수양대군을 불러 네 어머니를 위해 석가모니 부처의 일대기를 쓴 책을 정음으로 번역하여라 라는 명을 내렸고, 석보상절이 편찬되게 되는데 한문본인 석가모니 일대기를 엮은 책을 한글로 옮긴 조선 최초의 번역 불경입니다. 그리고 세종은 신하들이 조선의 억불 정책을 들여 반대를 했음에도 궁 안에 내불당을 건립해서 소헌왕후의 명복을 빌기도 했습니다. 왕비가 된 기쁨을 누릴 새도 없이 친정아버지 죽음과 친정의 몰락을 지켜봐야 했고, 자식들을 먼저 떠나보내는 아픔도 겪어야 했던 소헌왕후. 남편 세종과 합장되어 자식들이 평안히 살아가는 것을 지켜보고 싶었을 것인데, 그녀 사후 계유정난이 일어나고 수양대군이 왕위를 찬탈하고 자식들과 손자들이 줄줄이 죽어갔으니 그 영혼도 편치 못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Sudamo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